네, 아침을 먹으려고 아침을 준비 중입니다. 라면, 한국인이라면 참지 못하는 그것이죠. 예, 간단하게 먹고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네, 좋은 아침입니다. 샤. 어, 첫 장소로 어제 약간 post spawn 기운을 느꼈던 그런 바슈 레이크로 왔습니다. 오늘은 어, 아침 일찍 새벽에 비가 내리고 지금 날씨가 좀 흐린 편이고 바람이 안 불어서 오늘은 이곳이 또 어떤 상황으로 변했을지 모르겠어요. 물고기들의 상태를 한번 파악해 보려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곳 같은 경우에는 수온이 꽤나 많이 올라가서 이미 물색도 조금 탁한 편이고 바닥에 보면은 청태들도 많이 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음, 약간 post spawn 낚시를 염두에 두고 낚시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예, 아마 그리고 수온이 지금 조금이라도 내려간 상황에서는 좀 더 feeding mood를 띄는 그런 사이즈 좋은 개체들이 shallow로 올라붙지 않았을까. 어제는 작은 개체들밖에 확인을 못했거든요, 이곳에서. 근데 이곳의 평균 사이즈도 꽤 큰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위에서 보면은, 위에서 봤을 때 뭔가 알짜리라던가 이런 게 보여야지 낚시가 좀 쉽긴 할 텐데 여기는 전혀 그런, 그런 상황이 보이질 않네요. 그런 현상이. 음, 이쪽 제방으로 오니까 또 수초가 굉장히 막 잘 발달돼 있네요. 이런 곳은 largemouth가 많이 살 것 같은데.
Thought my friend who fishes way more than me, he knows better how to fish everything, but he said he always want to catch the black crappie.
야? 예? 아, 야.
I think I'm just the lucky guy, maybe, because
어, 오늘은 상황이 조금 변하긴 했지만 오늘도 이쪽 stretch에는 붙어 있다는 느낌이 안 듭니다. 작은 개체들이 따라오는 것만 몇 번 보고 큰 개체 반응은 전혀 보질 못했어요. 음, 근데 가능성은 굉장히, 큰 개체들을 만날 가능성은 굉장히 높아 보이는 그런 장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기상이 어떻게 변할진 모르겠지만 기상에 맞춰서 이것도 다시 한번 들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스카 레이크로 이동.
네, 장소를 조금 이동해서 어제 왔었던 스카 레이크로 다시 왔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에는 pre-spawn 모드, pre-spawn 모드가 진행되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은 또 어떤 상황이 전개될지 모르겠지만 어, 조금 새로운 태클, 새로운 기법들로 접근을 해볼 생각이에요. 어제와는 다른. 음. 여기도 어제보다 수온이 더 내려갔네요. 여기는 섭씨, 어제는 십삼 도였는데 오늘은 십일 도가 찍힙니다. 이야, 이거 어제 비가 한 차례 내리더니 기상 상황이 완전히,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어버렸네요. 아, 이거 오늘 배스 잡을 수 있을지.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렇게 비가 오고 있습니다. 또 상황이 호전이 될 수도 있으니까 오전에는 사실 조금 실패를 했어요. 반응을 전혀 보질 못해서 수온이 기본적으로 일 도씩 다 내려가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 비가 호전이 되길 바라면서 처음 시작했던 그 장소 바슈 레이크의 석축이 있는 stretch를 다시 한번 공략을 해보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일은 그 다음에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장소를 오늘 아침 처음 시작했던 장소로 다시 이동해 봤습니다. 이 지금 비가 이렇게 추적추적 추적추적 내리고 있는데 어, 이 비가 호전적인 상황을 만들었기를 바라면서 낚시를 한번 해볼 거예요. 감는 낚시? 지금 crankbait나 좀 감는 낚시, 무빙 계열 베이트 위주로 빠르게 탐색을 해볼 거고요. 제가 이곳을 스팟으로서 포인트를 찍어놨던 이유가 이런 석축으로 형성된 stretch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활성화된 개체들이 많이 들어오는 편이고 또 빠르게 그 감는 낚시를 하면서 갈 수도 있고, 그래서 사실 좀 정적인 낚시를 하기에는 메리트가 많이 없어요. 중층 cranking입니다. 이 녀석들이 연안으로 올라붙었기를 기대하면서 있으면은 당연히 반, 반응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 생각이 어설펐습니다. finesse로 갑니다.
이, 삼, 사, 대충 어, 아, 반응했는데 작은 것 같아요. 아하, 맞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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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백 퍼센트 입질인데. <laughs> 아, 진짜 어, 까탈스럽네요. <laughs> 사이즈가 진짜 클려나? 아, 와, 아, 때렸다. 라지입니다, 라지. 아, 반응한다. 프로그에 반응한다. <laughs> 희망이 전혀 없는 건 아니었습니다. <laughs> 아, 아, 짠챙이, 짠챙이. 사이즈가 작네요. 두 번 때렸는데 두 번 다 못 먹었어요. 네, 다시 이동을 해서 어제 저녁에 마지막으로 들렀던 곳에 잠깐 와봤습니다. 비가 오면서 물 흐름이 좀 강해지면서 이쪽으로 올라붙는 개체들도 있지 않을까 하는 추론이죠. 하지만 시도할 만한, 시도해, 시도해볼 만한 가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수위가 좀.
많이 올랐네요. 하룻밤 새. 우와, 확실히 비의 영향이 큰 것 같습니다. 그럼 잠깐 때려서 반응을 보겠습니다. 후. <laughs> 바람까지 실리니까 와, 이거 비거리가 뭐. 네, 장소를 이동해서 어제 왔던 spawning bay로 다시 와봤습니다. 어제와는 백팔십 도 다른 상황이죠. 구름에 바람 많이 불고, 그래서 상황은 많이 다를 것 같은데 어제 알자리를 지키는 놈들이 그대로 있다고 한다면은 다시 해볼 거고, 네, 그게 아니라면 조금 바깥쪽을 회유하는, 어쨌거나 이곳에 배스가 있는 거는 확실하니까요. 그래서 회류할 만한 장소들을 모색을 해보겠습니다. 저쪽에 배스가 보이진 않지만 알자리가 있었거든요, 어제. 어, 있다. 반응합니다. 맞습니다.
아, 네, 있을 줄 알았어. Largemouth입니다. Largemouth. 아, 내 worm, 내 worm. 어, smallmouth네. 어제 알짜리를 봤거든요. 어, 힘을, 역시 smallmouth. Smallmouth답게 힘을 굉장히 쓰네요. 없다, 오늘은. 예! <laughs> 예. 어, 사이즈 좋네요. <laughs> 자, 예. 자, 멋진 smallmouth입니다. 자, 이곳도 어제 알짜리가 하나 있었던 곳이죠. 아, 기억하시나요? 어제 큰 녀석 잡았던 곳. 아직도 들어있습니다. 아, 이 녀석 똑같은 녀석 같아 보이진 않거든요. Largemouth기는 한데 저기도 하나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어제 잡아내지 못했던 녀석. 이쪽이었나 아니면 다음 포켓이었나? <laughs> 이쪽이었던 것 같거든요. 왔습니다. 아, 어제 놓쳤던 녀석 잡았던 녀석 다시 돌아왔다. 예, 사이즈가 나쁘지 않은 largemouth입니다. 이 정도면 한 이 파운드 후반, 삼 파운드 가까이 되는 녀석입니다. Flat rig 나왔습니다. 한번 잡힌 흔적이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어제 반응이 그렇게 민감하게 했던 거겠죠. 네. 예. 아까 도망쳤던 녀석이 다시 들어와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눈을 마주치지 않게 해야겠습니다.
와, 떨어지자마자. 어제 그 녀석은 아니에요. 사이즈가 훨씬 작아요. 오케이. Yes. 아, 안 돼, 내 웜. 아무튼 낚아냈습니다. 이 녀석은 한 번도 잡힌 적이 없네요. 뭐 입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한 번도 잡힌 적 없는 훌륭한 largemouth bass. 새로 들어온 개체 같아요. 보면은 상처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어제 같은 자리에서 잡았던 개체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훨씬 더 컸고 그 다음에 상처도 되게 많았거든요, 입에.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잡았기 때문에 나이스입니다. 예, 예. <laughs> 멋진 largemouth 암컷 개체입니다. 알을 잔뜩 품고 있는 건강한 암컷 개체 릴리즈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라. 예. 자, 아무래도 오늘은 저 녀석이 마지막 녀석이 될 것 같네요. 그래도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고 마무리를 짓고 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낚시는 이걸로 마무리하고. Oh yeah, a couple bass.
Oh, sweet.
Yeah.
Do they stock it?
What's that?
Do they stock it? Like stock it or?
No. Just release it.
Okay.
Yeah.
Thank you.
Yeah, yes, sir. 네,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를 짓고 철수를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사이즈 좋은 개체들을 세 마리를 만났네요. 순식간에. 어제 잡아내지 못했던 개체 두 마리랑 같은 자리였지만 새로운 곳으로 새로운 개체가 들어왔죠. 네, 이렇게 아무튼 오늘도 많이 힘들었지만 지금도 비가 잔뜩 와서 상황이 좋진 않지만 얼른 가서 쉬고 내일 또 어떤 낚시를 할지 구상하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예.